사랑하는 여러분, 봄기운이 만연합니다. 환절기 건강하시죠? 훈련과 작전 수행에 수고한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코로나 터널의 출구가 아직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한국교회는 성도들의 신앙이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비대면 예배에 적응되어 신앙생활의 편의성을 너무 추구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니라 힘들더라도 바르고 옳은 길을 향해서 나가야 합니다. 본질은 변함이 없습니다. 본질을 추구하는 방법은 다양하고 현실적으로 해야 하겠지만 하나님 우선이 아니면 허상과 형식에 빠지게 됩니다. 교회의 위기는 부흥과 올바른 성장을 위한 새 출발의 기회입니다. 이전의 모습에 갇혀 있다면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떠나십니다. 사람들이 여전히 교회에 들락거려도 많은 프로그램과 행사가 펼쳐져도 하나님 없는 교회가 무슨 소용이 있으며 어떻게 사회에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교회는 여러분과 저는 신앙의 본질을 추구하고 십자가 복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복음, 신앙의 본질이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올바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하기가 어려운가요? 쉬운가요? 예수님 믿고 따르는 것이 부담이 되는가요? 즐겁고 기쁨이 되는가요? 잘 모르겠다고요? 신앙생활이 어렵고 부담이 되는 분들은 오늘 예수님 말씀을 깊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쉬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쉽고 가벼운, 마치 소풍 가듯 산책 가듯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신앙은 쉽고 가벼워야 합니다. 힘들고 부담이 되는 것을 결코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하고 무거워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신앙 관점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개인마다 신앙생활을 하게 된 이유와 상황이 다 다릅니다. 분명하게 자기 체험을 했어도 희미해진 사람도 있고, 어쩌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자신도 모르게 교회를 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하면서 차근차근 신앙이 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자기의 모습, 자기의 노력, 자기의 행실을 드러내려고 하다 보니 스스로 지쳐서 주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모태신앙이란 분들이 신앙을, 교회 생활을 짐처럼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도 안 믿기도 찝찝해하고 부모 눈치 때문에 신앙이 형식이 되었기 때문이죠. 신앙생활은 자기 노력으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 자기의 힘이 아닌 주님의 힘을 의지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관점이 변해야 합니다. 그동안의 습관에서 탈피해야 합니다. 나도 모르게 굳어버린 생각과 행동을 깨뜨려야 합니다. 이것을 포도나무교회 여주봉 목사님께서는 거짓 신앙체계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라고 한마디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거짓 신앙이 참신앙으로 자리 잡은 잘못된 뿌리를 모두 뽑아내야 합니다. 이것을 가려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야 하죠. 자기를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신앙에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을 알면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게 됩니다. 신앙인은 결코 세상을 따를 수 없습니다. 세상을 따르면 빌빌대면서 힘없이 방황하다가 사탄의 졸개들에게 농락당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들어가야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거룩한 영이 우리 삶을 이끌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 펼쳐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사탄에게 농락당하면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거룩한 삶이란 세상 것을 구별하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전적으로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자기중심에서 적당하게 타협한 것이 거짓 신앙체계입니다. 그러니 무슨 변화가 있으며 능력이 나오겠습니까? 한마디로 거짓 신앙체계 속에서 형식과 규칙에 얽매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은혜 받았다는 체험을 생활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간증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체계가 이론이 아닌 형식이 아닌 진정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사랑을 간증하시기 바랍니다. 자기중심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거짓 신앙체계로 포장하여 예배를 아무리 멋지게 드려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결국 나의 가치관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기중심은 아무 유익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선함이 없습니다. 나를 건지시고 지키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비록 거룩하게 살지 못하고 죄를 지었지만 과거처럼 나를 보지 않고 세상을 보지 않고 주님만을 보겠다는 마음만 있다면 주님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실패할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을 짐으로 여기고 무겁게 생각하게 되죠. 그러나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스스로를, 자기를 그만 보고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육신을 의지하는 사람은 자기 확신에 빠지게 되죠. 스스로 자기 모습에 실망하지 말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해서 은총과 형통의 삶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 교회에 다니는 것, 즉 신앙생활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게 하는 힘을 제공합니다. 거짓 신앙체계, 자기중심은 여러분에게 해악만 끼칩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힘들고 무겁고 어렵고 넘어질 때마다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제 따뜻한 봄의 기운이 대지를 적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저희 몸을 깨워서 더욱 활기차고 감사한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울러 부대를 위해서 또한 전우를 위해서 선봉에 서는 우리 기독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희들 신앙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중심이 아닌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회복, 교회 부흥의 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종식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